안녕하십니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Training Hearts, Teaching Minds라는 Daily Devotional 묵상집을 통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제팔 문답을 다룹니다. 그동안 어, 소요리 문답 제사 문답부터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을 바라고 하는 첫 번째 부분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을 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이 두 가지 그 큰 테마로 소요리 문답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삼 문답에서 배웠죠. 그리고 사 문답부터 삼십팔 문답까지가 첫 번째 부분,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을 바입니다. 그 가운데 어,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다룬다라고 우리 사도신경의 구조를 보면 말할 수 있는 것이 신론인데요. 조직신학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신론인데 그 신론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그래서 어, 사, 오, 육 문답, 세 문답에서 아주 우리 자녀들에게 핵심만 간추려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라고 하는 하나님의 존재에 관한 질문을 다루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들, 그리고 유일하시고 참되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가장 핵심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구별되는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지만 한 분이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삼위일체 교리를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칠 문답부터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가, 또는 지금도 하고 계시는가, 과거에도 하셨는가, 그런 내용을 하나님의 사역, God's work라는 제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화면 아래 보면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성경을 보면 바로 창세기부터 시작하지만, 그러나 성경의 지혜문학과 신약의 여러 군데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지혜로우신 뜻대로 모든 것을 작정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에 제일 먼저 다루는 것은 논리적인 순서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에 대하여 우리 칠 문답에서 먼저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팔 문답은 하나님께서 그 작정하신 것을 어떻게 시간과 공간 속에서 어, 실현하시는가, 다른 말로 그 작정을 어떻게 수행하시는가에 대하여 질문합니다. 그리고 우리 팔 문의 대답을 보면 God carries out his decrees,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작정들을 in creation and providence, 창조와 섭리 안에서 혹은 창조와 섭리를 통하여 수행하신다라고 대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칠 문답부터 다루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 두 번째 그 작정의 수행으로서의 창조와 섭리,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창조에 대하여 하나씩 다루겠죠. 또 섭리에 대하여 하나씩 다루는 그런 순서로 우리 자녀들에게 소요리 문답을 아주 논리적으로 차서 있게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른쪽 설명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신론의 두 번째 부분, 곧 하나님의 사역, God's work에 관한 내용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작정이 무엇인지 설명한 다음에 제팔 문답은 그 작정을 창조와 섭, 섭리를 통하여 실행하신다는 것을 가르친다. 즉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은 시공간 속에서 그 작, 창조하심과 섭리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거하여 보여줍니다. 오늘 대표적인 묵상 구절로 제일 먼저 시편 백삼십오 편 오 절과 육 절을 읽으라고 권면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육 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이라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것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창조에서 우리의 경험으로 보면 거꾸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살펴보고 그 놀라운 이치들을 깨닫고 아, 하나님이 아주 지혜롭게 이렇게 작정하셨구나 라고 깨닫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 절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야훼는 참되신 하나님, 다른 모든 거짓신들과 구별되는 유일하신 참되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으로 인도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피조물에 대하여 하나님은 절대적인 권한으로 다스리신다. 이건 이제 섭리에 관한 내용이죠. 두 번째 독서 구절 다니엘서 사 장 삼십오 절입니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창조하신 천하 만물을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의 거룩하신 계획에 따라 역사하시는데 그것을 어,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것을 못하게 할 존재는 아무도 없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섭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정황이 어떻습니까? 구약의 눈에 보이는 교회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하였습니다. 그 시대의 세계관, 그 시대의 가치관에 따르자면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의 신이 이스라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 야훼를 이겼다. 그들, 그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보다 강하다. 그런 뜻으로 여겨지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많은 이스라엘에 배교했던 사람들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힘이 없는 하나님, 저 바벨론의 신보다 연약한 하나님, 이렇게 낙심하고 또 실족할 수 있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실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치셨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이 믿던 하나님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천하의 유일무이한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또 유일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계시해 준다는 의미에서 다니엘서의 내용은 상당히 우리에게도 의미가 깊습니다. 자, 화요일 묵상입니다. 어, 하나님의 창조는 어, 우리가 이 피조된 세상을 관찰하고 연구하면 놀라운 이치들을 발견하는데, 그 자연을 뜻대로 조성하신, 그리고 어, 우리 구약의 선지자들의 말에 의하면 사람이 살 수 있도록 질서 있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자연의 법칙들까지 창조하셨다, 제정하셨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계시를 따라 아멘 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연의 물리적인 법칙은 하나님의 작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매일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이 세상의 자연 법칙들, 왼쪽에 우리 Daily Devotional 책의 본문에 보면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어, 일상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자연의 현상들을 구체적으로 들어 설명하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일 경험하는 이 세상의 자연 법칙들은 하나님의 작정이 무엇인지 깨우쳐주는 좋은 사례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우주의 법칙들은 사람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조성하신 하나님의 작정에서 된 것이다. 그것은 결코 스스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저절로 그렇게 작용하는 것도 아니다.
과학자들이 자연 법칙을 연구하고 그 이치를 탐구할 수 있는 근거는 그런 자연의 질서가 변덕스럽고 예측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질서정연하고 믿을 수 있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다. 즉, 하나님께서 그렇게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이성을 통하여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이다. 과학을 <clears throat> 연구하고 자연의 이치를 구하는 것은 그 원리를 알아서 그것을 인간의 유익을 위하여 쓰기, 쓰는 것, 그걸 목적으로 하는 것 아닐까요? 그죠? 그런데 이 자연 법칙이 오늘 연구했을 때 이런데 내일 연구했을 때는 달라진다면, 즉 일관성이 없고 예측할 수 없다면 그런 연구 자체가 의미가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세상을 만드시고 조성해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그런 이치를 파악할 수 있는 인간은 그것을 통하여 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은 아주 질서정연하고 우리가 어, 연구하여 깨우친 이치를 신뢰할 수 있구나라고 어, 발견합니다. 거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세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송하지요. 시편 백사 편 오 절로 구 절 말씀은 자연 질서로 표현된 하나님의 작정을 시적인 언어로 잘 고백합니다. You placed the world on its foundation, so it would never be moved. 첫 절부터가 하나님의 말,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그 기초 위에 든든하게 위치하게 하셔서 그 결과 결코 땅이 흔들린다, 요동한다, 즉 불안해하지 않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법칙에 따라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든든한 세상을 만드셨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You clothed the earth with floods of water. 땅을 물로 덮어주셨다. Water that covers even the mountains. 물의 양이 얼마나 많든지 이 바다가 산들까지 덮을 수 있다. At your commands, the water fled. 그 창조의 첫 질서를 이야기를 하죠. 물이 온 세상을 덮었다가 하나님이 명령하시자 이제 사람이 또 동물들이 거주할 수 있는 땅이 드러나도록 물이 물러갔다. At the sound of your thunder, it hurried away. 하나님께서 마치 천둥과 같은 이 소리로, 이게 뭐 실제로 음향에 관한 것이라기보다도 천둥의 소리, 이 권위 있는 명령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죠. 그러자 급히 이 물이 온 지구를 뒤덮고 있다가 물러나서 땅이 드러났다.
Mountains rose and valleys sank. 그 산이 높아지고 계곡은 낮아지고 to the levels you decreed. 여기에 바로 섭리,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다시 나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이 온 우주의 왕으로서 명하신 대로 산은 높아지고 계곡은 낮아진다. Then you set a firm boundary for the sea. 그래서 이 바다가 물로 덮어야 될 영역과 이제 무트로 마, 마르게 된 영역을 아주 굳건하게 설정하셨다. So they would never again cover the earth. 그래서 이거 창조의 이야기도 되고 또 홍수 심판에 관한 것도 떠올리게 되죠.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 따라 오늘 우리가 안전하게 거하는 이 자연적인 질서가 이렇게 굳건하게 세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그 오늘 본문의 묵상에서 아주 좋은 그 언급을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을 포함한 피조물을 위하여 자연 질서를 제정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 자신은 자연 법칙을 초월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오늘날의 믿음이 없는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지 않는 과학자들이 과학 법칙은 항상 이렇다. 따라서 기적이란 우리가 미처 해명하지 못한 현상을 말할 뿐이지 과학 법칙을 초월하는 일은 없다. 그런 의미에서 기적은 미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에 반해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서정연한 자연 법칙을 통하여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섭리하시지만 하나님이 원하실 때에 이 자연 법칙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발휘하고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크신 구원을 베푸는지를 보여주실 수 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 창조 질서를 만드셨으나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하여 이 창조 질서를 일반적으로 그 용납하시고 일반적으로 존중해 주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그 창조 질서를 만드신 하나님, 물리적인 환경과 시간의 흐름까지 만드신 하나님은 자연 법칙에 얽매여 있지 않는다. 그 자연 법칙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고 또한 고백합니다. 자, 수요일로 넘어갑니다. 책 한 권을 소개를 하는데요. 네덜란드의 네오 칼비니스트 신학자들, 아브라함 카이퍼, 헤르만 바빙크, 또 유명한 기독교 어, 철학자 헤르만 도예베르트 이런 예, 사조들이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걸쳐서 아주 칼빈주의를 새롭게 해석하면서 그 깊이를 더한 사람들이 나타나는데요. 그들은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작정이 한편으로는 자연의 법칙들을 통하여 어, 이루어졌고 우리가 화요일 날 묵상에서 살펴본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인간 세상에 주신 규범, 이건 자연 법칙이 아니라 사회적인 법칙, 인간 사회의 도덕률 같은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표현되었다고 가르칩니다. 즉 하나님은 영원하신 작정으로 세상을 만드실 때 자연 법칙으로 사람이 살만한 그런 환경을 조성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도 마땅히 지키고 살 때 그것이 행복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사회적인 규범들도 함께 주셨다. 그런 사람들이 살다가 필요하니까 만들어낸 것, 혹은 힘 있는 자가 자기의 그 이익을 위하여서 힘없는 피지배자에게 강요한 그런 것, 그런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 모든 나라에 이것, 이것이 옳다라고 하는 규범이 하나님께서 창조 질서 가운데 하나로 주신 것이다. 그렇게 잘 이해하고 해석합니다. 시편 백사 편은 하나님께서 인간 세상을 위하여 세우신 하, 자연 법칙들이 하나님의 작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임을 생생한 표현들을 통하여 설명합니다. 자연 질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작정을 깨달은 인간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죠. 그러니까 마가복음 이 장에 그 예수님이 계실 때 지붕을 뜯고 자기 중풍병자 걸린 그 친구를 내려놓아선 그 기록을 읽습니다. 끝에 예수님이 능력의 말씀으로 그를 일으키실 때에 사람들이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영광 돌리다라는 성경의 그 표현을 잘 설명해 주는 사례가 마가복음 이 장의 초두에 나오죠. 거기 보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그것을 인정해 드리는 것, 그게 영광 돌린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자연 세계를 관찰하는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서 있게 아름답게 세상을 지으시고 지금도 그 영원하신 그 섭리에 따라 운행하게 하시는구나 라고 깨닫고 찬송을 드리고 인정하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될 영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이처럼 그분이 창조하신 만물에서 뚜렷하게 드러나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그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해 주십니다.
어, 특별히 여기 수요일까지는 어, 신칼빈주의자가 말한 하나님의 작정의 표현으로서 창조에 나타난 그 자연 법칙 그리고 규범 가운데 특별히 자연 법칙에 대하여 계속 잘 이야기를 합니다. 옆에 창조, 타락, 구속이라고 하는 책, 원래 제목은 Creation Regained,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타락으로 인류가 망쳤지만 그것을 구속을 통하여 다시 되찾는다, 회복한다라는 의미로 Creation Regained라고 하는 것을 어, 우리 번역할 때는 그 내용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제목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기독교 세계관 운동이 한국에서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에 아주 불붙었을 때에 널리 읽힌 좋은 교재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 특별히 이 지혜문호에 나오는 지혜를 자기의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의 지혜를 통하여 창조하셨다. 그것을 오늘 우리의 <clears throat> 과학적인 관점에서 표현할 때 자연 법칙들을 우리가 깨닫고 그 돌아가는 게 신묘, 막측하다는 것을 알고, 예를 들어서 지구가 태양부터, 태양에서부터 조금만 더 가깝거나 조금만 더 멀면 지구상에 지금 생물들이 존재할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아주 섬세하게 조정해 가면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를 아주 잘 설명한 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성경적 세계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 두꺼운 책이 아닙니다. 에, 비교적 짧지만 탁월하게 잘 설명하는 그런 책이라 어, 수요일의 묵상 제목과 더불어서 함께 소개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